상대 S급 프로, 익명 프로 저그입니다. 익명 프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상대 익명 저그 거의 S급 프로 게이머 저그예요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늘 유튜브 한 10개 업로드 되겠네요. 아, 씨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일단은 폴리폴, 아니, 라르곤가? 5시는 앞마당 입구 막고 시작할게요. 요즘에 저그전은 입구 막고 해야 벙커도 안 짓고 좀 째면서 잘 할 수 있거든요. 일단 입구 막고 상대 플레이 맞춰서 게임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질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one barrack 더블, 9서플 하고 11barrack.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 12서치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래 이게 서치를 늦게 가는 경우도 있고 빨리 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저는 그냥 빨리 갈게요. 정찰 방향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눈부심 있지? 오늘 게임 많이 했네. 이거 전에 한 3판인가 4판 해서 거의 한 지금 20게임째인데 지금 거의? 판수만 20게임 넘었어요 지금. <clears throat> 일단 드론이 빨리 왔어요. 4드론일 가능성 있어요 이거. 이거 4드론일 가능성 있어요. 아 뭐해 왜 안 와? 일단 입구 막고. 아직 빌드 몰라요 저그. 아 12 앞마당이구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괜찮습니다. 드론이 좀 빨리 왔네요 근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two hatchery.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급 익명 저그답게 저에게 드론 컨트롤 좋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 드론 잡히면 바로 가스 올릴게요.
무빙 샷 간다! 씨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는 입구 막고 했으니까 선엔베 한번 해볼게요. 선엔베. 마린 최대한 늦게 찍으면서. 죽어. 아, 그만해! 드론만 찍죠. 그만하라니까? 그치. 선엔베 할 때는 입구 막았기 때문에 링쇼버에는 안 끝나서 최대한 마린 안 찍고 갈게요. 아! SCV 최대한 살려주고, 뭐해. 엔베 지어주면서 아카데미까지 쓱 한번 스무스하게 올려주시고, 마린은 최대한 쉴게요. 4저글링? 안삼? 빌드를 다 보여주네요, 이 친구가. 약간 비밀 공유 잘하는 친구 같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가스 100 될 때 가스 2마리로 SCV 먼저 찍어주세요, 이거는. 그리고 공업 찍어주고 천천히 SCV 하나, 드론 나왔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도 안 올라가고, 이거는 그냥 뮤탈이에요. 이거는 마린 최대한 적게 뽑아주면서 서플 barrack을 한 번에 순식간에 싹 올리는 겁니다. 저글링 바로 아직도 안 됐죠. 아카데미 완성되면 가스 3마리 붙여주시고, 돈 되는 대로 barracks 하나씩 stim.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돈 되는 대로 계속 barracks 늘려주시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유한 선엔베기 때문에 뮤탈 한번 맞고 바로 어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갈리는 거는 4배럭 할 거냐 5배럭 할 거냐 그 싸움인데, 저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4배럭 할게요. 숫자 4가 괜찮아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4배럭 할게요. 하고 스캔, lurker 대비. 오우. 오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메딕 3개까지만 찍고 올마린.
준비됐습니다.
아, 이거 5배럭 올릴게요. 그냥 시원하게 한번 밀어볼게요. 그냥 바로 아직도 안 됐죠? 그리고 지금 스캔 달고 사업 찍을 가스 있으면 가스 한 마리로 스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지금 이제 완성됐죠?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이거는 터렛으로 한번 한 타이밍 맞고 사업이랑 공업 되면 바로 튀어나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아직도 안 잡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터렛 꼼꼼하게 잘 지어주시고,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그냥 뒤로 빼주시고
할 수 없습니다.
터렛 좀 많이 지어도 돼요. 왜냐면 상대가 뭐야, 터렛 왜 안 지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 왜 이렇게 일꾼이 없냐?
어디가 아프세요?
상대가 지금 안삼했기 때문에 뮤탈 약간 좀 힘 줬거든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래서 약간 터렛 좀 지어도 돼요.
호출하신 분,
괜찮아. 일꾼 왜 이렇게 없어? 뭐 어디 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터렛 조금 늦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직 사업이 이제 곧 되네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사업 됐어요. 괜찮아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제가 갑니다.
아, 털릴 게 아닌데. 아, 뭐해!
호출하신 분,
괜찮아요. 뮤탈 많이 맞았어요. 아, 이 털릴 게 아닌데 어이없게 털렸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공업 됐죠? 그럼 가스 두 마리 붙여주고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4배럭 했으면 안 털렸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마린 한번 튀어나갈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하지 마라. 스캔. Sunken 지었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nken 두 개까지는 뚫을 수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하고 팩토리 나가면서 팩토리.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5배럭이기 때문에 마린이 수없이 많이 나오거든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 나한테 지금 컨트롤 덤비는 거야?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팩토리 올라가는 거 봤고 추가타 한번 뽑아주고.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저글링이 좀 나왔네요.
즉시 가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아직 sunken 완성 전이기 때문에 가도 괜찮아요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이거 sunken 100일, 100일, 100일만 만들면 돼요. 체력 100일만 만들면 안 때려도 돼요. 그치, 이렇게 다 깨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 뮤탈로 깝치는 애들은 선엔베 5배럭을 족치면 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냥 게임 끝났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컨트롤 안 통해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나가세요. 컨트롤 안 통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나가세요. 이게 순간 타이밍으로 나간 건데 상대가 sunken 다 변태 돼 있었으면 나가면 안 됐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그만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래. 이분이 좀 11시 먹으면서 뮤탈 털 생각한 거는 너무 욕심을 내신 거예요.